네, 여기는 부안 붉은 노을 축제가 열리고 있는 아침 모습입니다. 변산해수욕장이죠. 변산해수욕장에 지금 이른 아침부터 연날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많은 연들이 하늘에 떠올라 있습니다. 아, 저건 그네군요. 연이 아니고. 저는 굉장히 깁니다. 연이 자유롭게 모양을 만들면서 빙글빙글 돌고 있네요. 그런 연이 얼마나 길길래 지금 한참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좀 따라가 볼까요? 연이 올리는 걸. 어우, 몇 개야, 연이. 어우, 엄청나게 길지요. 계속 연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니, 연이 몇 개예요, 그게?
한 140개 되는 것 같아요.
어우, 140개? 그게 다 올라가요? 네, 길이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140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 돌고래 지금 연을 지금 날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네요. 또 해안가에는 지금 어린 아이들과 함께 지금 조개잡이에 나선 친구들이 많습니다. 가족 단위로 와가지고 조개잡이를 어우, 멀리까지 가 있네요. 조개를 캐러 한참을 나가서 지금 조개 캐는 모습도 보입니다. 돌고래의 모양인데 얘가 지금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140개를 지금 올리기 위해서 한참이 올라갔습니다. 신나는 연 날리기 대회 많은 사람들 와서 같이 함께 연을 날리고 체험도 할 수 있으니까 이곳 변산해수욕장 부안 붉은 노을 축제장에 오시면 되겠습니다. 슬슬 이렇게 모이셔서 한국 연사랑 모임.
이쪽에서는 또 도전 365에서 인터넷 UV 채널, 유튜브 채널 도전 365에서 지금 생방송으로 여기를 지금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못 오시는 분들은 예, 멀리서 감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내일까지죠. 내일까지 행사를 합니다. 그래서 자꾸 데이터 경과들. 안녕하세요. 네, 현정 집사님 반갑습니다.
아니, 이쪽으로. 흘러가면 나한테 지금 울리잖아요.
연 힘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세요, 바람에. 여러 가지 연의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많은 연들이 뜰 것 같습니다. 가오리 같은 것도 있고, 어휴, 제가 어지러워요. 두 개 돌렸더니. 네, 반갑습니다. 현정 집사님. 네, 질서 있게 지금 연이 뜨고 있습니다. 한 사람 풀어주고, 두 사람, 한 사람은 끈을 잡고 지금, 연끈을 잡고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네, 연날리는 현장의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그 학생들이나 가족들이 와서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도 할 수 있으니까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참가하십시오. 오늘 즐거운 토요일 주말 오셔서 연도 날리고 조개도 잡고 또 이따 저녁에는 또 여기서 공연도 오후에는 한다고 합니다. 네, 이상 아침부터 연날리는 현장의 모습, 변산 해수욕장 부안 붉은 노을 축제장에서 보여드렸습니다. 네, 종로아지트TV 이호영 캐스터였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